현대모비스가 찾는 인재, 소통과 협력, 그리고 창의성만 있다면 정말 자기소개서 합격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 그렇게 순진하지 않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현대모비스 자기소개서 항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만의 자소서가 최고의 자소서라는 점 잊지 마시되 오늘 제가 이야기하는 가이드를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사고의 폭을 좀 더 넓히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키워드 배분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목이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각각 어떠한 방향으로 작성할 것인지 먼저 키워드를 나누는 작업을 하시는 게 효율적이고 계획적인 자소서 작성이 가능해집니다. 1번부터 살펴보신다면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이 로열티와 그 직무 역량에 대한 부분 위주로 도배를 해야 하는 항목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본부별로 사업 부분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채용의 어떠한 특징을 감안했을 때도 더더욱 더 이런 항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말 그대로 업무에 대한 이해, 회사 목표에 대한 이해, 그리고 우리 지원자가 얼마나 지원 분야와 관련된 지식, 스킬, 경험을 꾸준하게 쌓아왔는지를 집중적으로 강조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항목은 누가 보더라도 인재상과 관련된 항목입니다. 특히 이제 모비스와 관련된 인재상, 그리고 현대차 그룹의 핵심 가치를 보고 판단했을 때 이 소통과 협력에 앞장서는 모비스인, 그리고 3번 항목은 도전적인 그리고 추진력을 발휘하는 이러한 모습을 좀 강조해야 하는 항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 항목에서는 로열티와 역량, 2번 항목에서는 인재상, 3번 항목에서도 인재상을 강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각각의 항목에 대해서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1번 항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사실은 좀 어려워하는 항목일 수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중요한 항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현대차뿐만 아니라 많은 기업들이 수시 채용을 진행하면서 이 패러다임 자체가 어떻게 변하고 있냐면 그 인사팀 중심에서 각 본부 중심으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 뜻은 뭐냐면 더욱더 직무 중심의 채용을 진행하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많이 반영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1번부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회사 보고 지원한 게 아니라 우리 지원자가 직무에 대한 이해, 그리고 직무가 어떤 역할을 수행해야 되고 어떤 목표를 달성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려움도 이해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진정성 있게 준비해 왔는지가 사실 가장 중요한 요소로서 이렇게 1번 항목에서 요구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1번 항목을 좀 살펴볼 텐데, 일단 먼저 지원 직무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소제목으로 먼저 구분해서 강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역할을 수행해야 되고 어떤 목표를 달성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역량이 필요한 것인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데, 그럼 참고 자료로 활용할 수 있는 게 일단 채용 공고의 JD를 확인하셔야 되겠죠.
여기 보시니까 영업 부분의 JD가 이렇게 수행 직무가 어떤 게 나와 있고 자격 요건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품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모집 단위별로 어떤 역할을 수행해야 하는지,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필요한 역량이 무엇인지에 대한 부분을 나름 그래도 상세하게 친절하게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걸 기본적으로 참고하시고, 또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직무 소개, 그 다음에 뭐 유튜브에도 보니까 모비스도 마찬가지로 뭐 인사팀에서 친절하게 이제 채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다음에 직무 소개와 관련된 영상들을 몇 개 촬영해 놓은 게 있더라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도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경쟁사의 직무 소개를 한번 읽어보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오늘 추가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읽어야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자, 요 부분에 대한 겁니다. 이제 글로벌 성장 전략과 2019년도 4분기 현대모비스의 경영실적 리포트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요 부분 저랑 같이 이제 따라가 보실 텐데, 자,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갔거든요. 홈페이지에 들어가다 보니까 뭐 요 부분이 나와 있네요. 일단 그 투자 정보에 가시게 되면은 이제 IR 정보 있죠? 요걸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2019년도 4분기 경영 실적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요 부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오픈을 하시게 되면 뭐 작년 4분기면 너무 늦은 거 아니냐 하지만 사실 4분기 이 경영 실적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자료가 가장 최신 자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직무에 따라서 봐야 되는 부분이 좀 나뉘어질 텐데, 여기 보시면 기본적으로 그 실적에 대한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영업 쪽 위주로, 그리고 경영 지원 위주로 좀 봐야 될 부분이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 이제 전동화라든지 R&D라든지 이런 특징적인 측면에서 어떻게 지금 부품이라든지 신기술이라든지 개발 현황에 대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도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재무 실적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이건 경영 지원, 재무팀이 지원하시면 반드시 읽어보셔야 되고, 어떻게 영업 지원하신 분들도 숫자적인 측면으로 접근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지금 어떠한 상황에서 매출이 증가되고 있는지 감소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반드시 봐야 될 게 이제 R&D 쪽으로 지원하시는 분들 주요 투자 내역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서 아, 본인이 지금 지원한 분야에서 왜 이러한 역할을 해야 되는지 그 회사의 목표와 좀 더 연계해서 고민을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주 실적 및 계획에 대한 부분인데 여기 좀 굉장히 짧게 나왔거든요. 2020년 핵심 부품 수주 전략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고객 프로모션 확대, 제품 경쟁력 확보, 조직 역량 강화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지원하시면서 그 채용 공고에 나와 있는 그 주요 수행 직무가 왜 그러한 직무가 채용돼야 되는지, 왜 그 역할이 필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연결해서 고민해야 될 이 회사의 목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감안하시면서 직무에 대해서 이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별점 자료에 대한 건 뭐 재무제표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 이제 경영관리나 재무직무 지원자 위주로 봐주시면 좋겠다. 영업직무로 봐주시면 좋겠다. 하지만 이공계 직무들은 이제 말 그대로 여기 나와 있는 전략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R&D 현황이라든지 주요 투자 내역 이런 부분들 위주로 해서 이 리포트를 정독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될 게 여기 보시면 그 CEO 간담회에서 현대모비스 글로벌 성장 전략에 대한 게 나와 있어요. 이 부분이 제가 봤을 때는 무료지만 하여튼 이거 완전 꿀팁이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면서 읽으시면 사실 굉장히 좀 다른 내공을 좀 보여주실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현재까지의 성장 과정, 이게 말 그대로 한마디로 이제 과거의 어떤 기술 그 현황에 대한 부분들이 잘 요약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당면 현황 및 미래 과제. 당면 현황이라는 게 뭐겠어요? 회사가 지금 이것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다라는 것이고, 미래 과제라는 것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직무에서 노력을 하셔가지고 같이 달성을 해야 되는 그 미래 목표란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성장 방향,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좀 나와 있어가지고 뭐 이것만 보시면 제가 볼 때는 다른 자료를 볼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성장 전략에서도 마찬가지로 각 부분별로 해서 어떻게 단계별로 성장할 거냐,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과연 내가 지원한 직무에서 어떻게 달성할 수 있을까, 그걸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본다면 아, 정말 이런 역량도 필요하겠구나, 미래의 어떠한 모습을 내가 보여줘야 되겠구나, 이제 그런 모습들을 여러분들이 표현해낼 수 있다라는 거죠. 핵심 성공 요소 및 대응 전략 방향, 뭐 이건 뭐 완전 기가 막히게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마찬가지로 이런 부분들을 좀 보시면서 좀 공부를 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자료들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다. 여기 있는 자료들 너무 갖다 붙이게 되면은 이제 말 그대로 현직자가 너무 이거 베꼈다고 생각하지 않느냐. 현직자는 이걸 잘 안 봅니다, 여러분들. 현직자는 <laughs> 너무 바쁘기 때문에 자기 할 것만 해요. 이건 이제 말 그대로 이제 IR 부서라든지 경영기획이나 경영관리 부서에서 정리한 거다 보니까 현직자들이 이거 다 보지 않으니까 <laughs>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을 또 그대로 뭐 키워드를 가져갈 필요는 없겠지만은 적절하게 응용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얼마든지 여러분들 좋은 모습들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야, 여기 있는 것만 공부해도 진짜 대단합니다. 나중에 면접 때도 이 자료 꼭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그럼 이 부분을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우리가 지금 1번 얘기를 하면서 이제 말 그대로 그럼 어떻게 작성해야 되느냐? 내가 지원한 직무가 어떠한 역할과 어떠한 직무 목표를 통해서 현대모비스의 A라는 목표 달성에 기여해야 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직무는 이러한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만의 철학을 담아줬으면 좋겠거든요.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운 얘기라서 여러분들 조금 생략을 하셔도 돼요. 이 빈칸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어떤 역할과 직무 목표를 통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품질이다. 그럼 예를 들어서 신차 품질 확보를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말 그대로 뭐 나중에 현대모비스의 어떠한 목표 달성에 기여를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품질 같은 직무는 뭐 변화와 변동의 차이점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 직무라고 생각을 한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만의 어떤 생각을 담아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근데 이 부분이 분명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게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말 그대로 이 JD, 아까 얘기했던 이 수행 직무, 여기 나와 있는 수행 직무에 나와 있던 역할을 하나 기재하시고 그걸 통해서 어떤 목표를 달성해야 되는지, 그걸 통해서 아까 우리가 봤던 그 경영실적 리포트라든지 글로벌 성장 전략 그 리포트에서 어떤 현대모비스의 목표와 연결해서 생각할 수 있는지 그걸 정리하시고 이 부분이 어렵다고 한다면 생략하시더라도 가급적이면 담아주시면 좋겠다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것을 일단 200자 내외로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있는 것들을 적으실 때 너무 지나치게 여기 있는 것들을 그냥 그대로 갖다 붙이면 조금 딱딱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완성차 품질 보증 업무 대응 이렇게 써버리면 너무 여기 있는 거 그냥 갖다 붙여버린 기 때문에 완성차 품질 보증 업무뿐만 아니라 그에 따른 이슈들에 대해서 뭐 troubleshooting을 하는 그런 대응 업무를 수행하겠다 뭐 등등등 여러 가지 부분들을 조금 녹여가지고 좀 이렇게 적어주셔야지 너무 딱딱하게 직설적으로만 다 적어버리시면 말 그대로 너무 베낀 게 돼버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좀 유연하게 작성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적합한 이유에 대한 부분인데 이제 말 그대로 해당 역할 수행에 필요한 역량 키워드 제시해야 되겠죠. 네, 역량 키워드를 제시하실 때는 반드시 그 위에 JD에 나와 있는 여기 나와 있는 이 자격 요건 있죠. 자격 요건. 이 자격 요건에 해당되는 부분 위주로 최우선적으로 고려해서 강조를 해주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부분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이번 채용 공고의 그 타이틀을 보니까 뭐 소통과 협력 플러스 창의성, 특히 창의성이라는 것은 학문 간의 경계를 넘나들고 창의성으로 무장한 4차 산업혁명형 인재라고 되어 있는데 어마무시한 내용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너무 무리하면서 작성하지 마세요. 뭐 예를 든다면 이공계도 뭐 예를 들어서 전자 쪽 같은 경우에도 뭐 기계 쪽을 넘본다, 기계 쪽도 전자 쪽을 넘본다, 뭐 등등등 해서 아니면 뭐 인문이 뭐 이공계를 넘본다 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쓸 수 있는데 괜히 무리하다가 주화 인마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말 그대로 소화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선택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 꼭 필수는 아닙니다. 그럼 여러분들 키워드를 잡았다면 그런 것들을 어떠한 학습 경로를 통해서 지식을 쌓았는지, 그리고 그런 것들을 경험에 어떻게 적용했는지, 만약에 여러분들 이 부분에서 이제 직무 역량, 말 그대로 직무에 필요한 지식, 스킬, 경험이 없다. 그렇다면 이제 기반 역량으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여러 가지 채용 공고, 모비스의 채용 공고를 봤더니 직무마다 그 자격 요건에 직무 지식, 스킬, 경험을 요구하는 데도 있고, 뭐 커뮤니케이션 역량이 필요하다 해서 그냥 강점을 요구하는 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강점을 여러분들이 연결하셔도 됩니다. 뭐 커뮤니케이션, 분석력, 뭐 리더십, 뭐 글로벌 마인드 등등등. 근데 이거는 우선순위가 아니다라는 점 명확하게 여러분들 인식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때우는 건 좋은데, 만약에 직무 역량이 있다라고 한다면 직무 역량 최우선적으로 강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말 그대로 이 기반 역량을 강조할 때 예를 들어 커뮤니케이션을 강조한다라고 하면 그냥 일반적인 커뮤니케이션이 아니라 자신만의 노하우가 명확하게 있어야 돼요. 상대방의 눈높이에 맞추기 위해서 상대방의 관심사를 사전에 파악하는 그러한 사전 준비 노력을 바탕으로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했다라든지, 아니면 자신 있는 분야에서 틀릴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는 그런 노력이라든지, 약간 이런 식으로 자신만의 어떠한 그 강점에 대한 노하우가 명확하게 제시가 돼야 될 것 같고요. 특히 그러한 노하우가 왜 해당 직무에 더 필요한지 그러한 부분들을 정교하게 연결함으로써 좀 더 다른 사람들과 키워드는 차별화가 되지 않지만 그래도 수준의 깊이에 대한 차별화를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가급적이면 이 부분에서 인재상이라든지 인성적 키워드는 지양하시는 게 좋아요. 뭐 꼼꼼해요, 성실해요, 그다음에 배려심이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인재상 어차피 2번, 3번에서 강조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강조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여기 나와 있는 여러분들 이 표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직무 역량에 대한 것들, 지식, 스킬, 경험, 말 그대로 지식을 쌓았고 그것을 경험에 적용했다. 경험을 하면서 나의 어떤 부족한 점을 깨닫고 어떠한 루트를 통해서 지식을 집중적으로 이수하면서 어떤 깨달음을 얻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역량의 발전 단계를 보여주는 게 좋고요. 만약 강점이라고 한다면 말 그대로 명확하게 본인의 강점의 노하우가 무엇인지 밝혀주셔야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최소한 이 부분에서 대부분의 글자 수를 도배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앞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차별화된 걸 보여주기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적합한 이유, 역량에 대한 부분 도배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해당 역할은 어떤 역할, 어떤 목표를 달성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역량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나는 이런 걸 갖고 있다라는 게 여러분들이 적합한 이유에 해당되는 논리가 되겠죠. 자, 2번 항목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소통과 협력에 앞장서는 모비스인인데 실질적으로 이 부분과 관련해서 디테일하게 모비스가 풀어내는 인재상의 의미가 없어요. 하지만 현대차 그룹의 핵심 가치를 보면 이 소통과 협력과 관련해서는 이런 이유 때문에 이런 게 필요하다라고 해서 나름 의미가 좀 구체적으로 조금이라도 좀 나와져 있거든요. 말 그대로 자동차 완성차뿐만 아니라 부품업계 자체가 이제 너무나 많은 회사들과 너무나 많은 그 협력을 이루어내야 되는 유기적인 관계가 구축이 돼야 되잖아요. 기술력뿐만 아니라 안전과 관련된 분야이기 때문에 더더욱더 소통과 협력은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제 현대차 그룹뿐만 아니라 모비스에서도 더 추구한다라는 개념을 여러분들 탑재해 주시고, 뭐 어떻게 적을 거냐 이 문제를. 일단 두 가지 문단으로 어떠한 노하우에 팀워크 소통을 발휘해서 아래 경험에서 어떠한 성과를 얻었다라고 저 같으면 요약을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소제목을 어떻게 구분하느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공동의 목표, 이게 무엇이었는지 말 그대로 이게 blah blah blah에서 뭐 기존에 있는 팀원들하고 뭘 했었어야 했다, 아니면은 뭐 처음 만난 사람들과 어떠한 목표 달성을 위해서, 구체적인 목표 달성을 위해서 어떻게 구성이 되었다, 뭐 등등등, 그리고 어떤 어려움이 있었다 등등등, 그런 것들을 20, 30% 정도로 가볍게 요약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예시인 것이고, 요거 말고도 굉장히 여러 가지 조건들을 여러분들이 충족해서 소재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중점적으로 써야 되는 건 뭐냐? 당연히 이제 이 부분이겠죠. 이 부분이 이제 도배가 돼야 됩니다. 협력을 이끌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노력을 했느냐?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건 뭐냐면, 소통과 협력이라고 하니까 왠지 나의 노력이 아니라 <clears throat> 우리 팀의 노력을 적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 그때 우리 팀이, 우리 팀원들이 이렇게 다 같이 파이팅 했어요. 이렇게 하면은 다 집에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 그대로 협력을 이끌어낸 것은 나의 노력이었고, 그리고 그 팀원들도 열심히 해줬다. 뭐 이렇게 훈훈하게 정리되는 건 좋은데, 주어가 내가 아니라 우리가 되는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발적으로 내가 팀을 위해서 헌신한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성장한다. 어떻게 희생했다. 뭐 이런 것들 작성하시면 좋겠죠. 그 다음 적극적 희생에서는 뭐 일시적이고 단기적인 거, 지양해라. 뭐 예를 들어서 뭐 동아리 그 방에 음식물 쓰레기 다 버리기 싫어했는데 나도 되게 그런 역겨운 거 되게 싫어했는데 내가 음수 대신 버렸다. 우리 팀워크를 위해서. 뭐 안 되는 건 아닌데 이렇게 일시적인 건 가급적이면 지양하라는 거예요. 그다음 업무 공유 활성화, 이런 게 굉장히 좋은 거죠. 내가 하고 있는 업무가 무엇이었기 때문에 어떤 결과물이 있기 때문에 내와 연결된 누군가가 그런 자기 역할을 수행할 때 좀 참고를 해라. 이렇게 해서 적극적으로 업무를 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공유해주는 노력들, 이런 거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역할 분담 및 책임감 부여, 특히 역할 분담 얘기를 되게 많이 할 거예요. 이 친구의 강점이 이것이었기 때문에 블라 블라. 근데 참 신기한 게 어떻게 팀 활동을 하면 각자가 정교하게 강점이 다 달라가지고 각자가 다 다른 역할을 했는지 그게 참 신기해. 대한민국 지원자들이 팀워크 경험을 쓰게 되면 어떻게 그렇게 궁합이 잘 맞는 사람들하고만 팀워크를 발휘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역할 분담을 하실 때는 말 그대로 조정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왜냐하면 각자가 하고 싶은 역할도 겹칠 수가 있고 강점도 겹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좀 자연스럽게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역할 분담을 했을 때는 명확하게 너가 이 강점이 이거기 때문에 이런 역할을 수행할 뿐만 아니라 너가 동기부여할 수 있도록 어느 정도 수준으로 목표를 달성하면 넌 잘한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 명확하게 책임감을 부여해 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이건 리더십에 해당되는 지표일 수도 있는데 크게 대인관계 능력이라는 거 안에 팀워크와 리더십이 있는 만큼 팀워크와 리더십은 사촌관계란 말이에요. 물론 이 항목은 리더십보다는 팀워크 관점으로 써주는 게 더 맞는데 일부 리더십의 교집합에 걸쳐지는 역할과 관련된 부분이 분명히 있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쓰시는 것은 크게 문제가 되진 않는다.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역할 분담과 책임감 부여를 해줬다고 한다면 그 친구가 자기 역할을 좀 더 잘할 수 있도록 내가 어떠한 배려를 해줬다라는 거, 이제 그런 것들을 쓰시는 것은 팀워크를 이끌어내는 과정에서 굉장히 좋은 방법에 해당되기 때문에 강조할 수 있는 좋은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목표와 방법, 역할 불일치로 갈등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이제 존중과 원인 파악, 적절한 조율 등을 통해서 이 팀워크를 극대화하는 그런 노력을 하셨던 것들 얼마든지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걸 통해서 성과와 배운 점이 뭐냐, 블라 블라 해가지고 뭐 1등을 했어요, 뭐 주변 사람들한테, 교수님한테, 뭐 상사한테 어떤 좋은 피드백을 받았어요. 뭐 이제 여러분들 깨알처럼 뭐 이제 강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깨달음을 얘기하라고 했기 때문에 아, 정말 소통과 협력이 왜 중요하구나. 솔직하게 적으시면 돼요. 처음에는 소통하고 협력하는 게 시간도 많이 걸리긴 했지만, 야, 그래도 정말 이게 정말 필요하구나 이렇게 느껴야지 무조건 팀워크 최고예요 이렇게 하면 진짜 말 그대로 좀 거짓말 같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깨달음들을 얘기하시는 것 좋습니다. 그래서 입사 후에 어떻게 이런 걸 발휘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생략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억지로 꼭 적을 필요는 없지만 뭐 글자 수에 여유가 있을 거니까 작성하시는 것도 문제가 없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자, 소통과 협력의 앞장서는 모비스인 인재상에 해당되는 부분을 강조하는 것인데 너무 끼워 맞출 필요는 없다. 하지만 아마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범주 안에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제가 얘기한 이 부분은 다 강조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 안에서 상당 부분 여러분들의 모습을 표현해내시면 전혀 문제 없는 그런 항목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항목 살펴보겠습니다. 벌써 18분이 지나고 있는데 딱 숫자도 좀 길어진 느낌인데 빠르게 보겠습니다. 자, 요거 일단 힘들고 어렵거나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였음에도 이건 뭐냐면 너가 입사하면 어쨌든 항상 심각한 문제만 발생할 거다. 너 도망칠 거야? 끝까지 할 거야? 지금 이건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든 완벽하게 극복했던 경험을 얘기하셔야 돼요. 이게 지금 도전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원래 도전은 실패해도 되는데 이 질문의 뉘앙스는 극복해서 임무를 완수하거나 성공적인 결과를 가져온 사례. 이거는 실패했던 거 가져오라는 게 아니에요. 결과적 측면에서 어떻게든 너한테 주어진 거는 악착같이 해냈느냐, 지금 그걸 강조하는 거란 말이에요. 회사도 지금 독이 오를 대로 오른 거예요. 여러분한테 더 이상 기회를 주지 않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렵거든 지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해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요구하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서 학문과 경계를 넘나들고 창의성 무장한 타차적 협력의 인재, 이게 아까 채용 타이틀에서 제가 얘기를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한 거 녹여내셔도 돼요. 근데 억지로 녹일 필요는 없다. 저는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도전과 열정에 대한 부분 쓰시면 좋겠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마찬가지로 두괄식 문단으로 어떠한 노하우의 도전과 열정, 없는 힘도 발휘하는 책임감을 발휘해서 아래의 경험에서 어떠한 성과를 얻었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쓰란 얘기예요. 그러면 소제목을 일단 힘들고 어려웠던 여러분들이 아주 그 깨알처럼 그 아팠던 추억, 그거 이제 여러분들이 풀어내시면 되겠습니다. 20, 30% 간단하게만 풀어내셔야 돼요. 너무 추억에 몰입하다 보면은 이 이야기가 이제 말 그대로 산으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짧게 그냥 간단하게만 뭐가 어려웠는지 그 부분에 대한 것만 표현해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도전 사례로 쓴다라고 한다면 이런 사례를 쓸 수 있겠죠. 저 추천하는 것은 자발적이든 비자발적이든 어려운 역할이 주어졌지만 책임감 있게 완수했던 경험, 요 부분을 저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사례도 충분히 가능해요. 주관적으로 그리고 객관적으로 더 어려운 목표였다. 뭐 예를 들어서 이공계 학생이었는데 인문상경계가 도전하는 뭐 경영학 아니면 마케팅 공모전에 일부러 도전을 해가지고 첫 도전이지만 완주까지가 아니라 오히려 내가 다른 시각으로서 입상을 하겠다는 더 높은 목표를 잡았다. 이런 식으로 하면 굉장히 퍼펙트하죠. 근데 그런 경험이 없을 거기 때문에 무리하지 말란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주어진 역할이 굉장히 어려웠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했다? 이제 악착같이 이겨냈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자, 목표를 구체화해라. 어려움이 닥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짜증나. 이게 아니야. 내가 이거 왜 해야 되지? 어느 정도로 달성해야 되지? 그걸 먼저 인식을 하셔야 여러분들 말 그대로 동기부여가 되는 겁니다. 지금 현대모비스 자소 쓰는데 굉장히 짜증나잖아요. 여러분들한테 큰 어려움이 닥쳤어. 근데 여러분들이 억지로 써. 그럼 이게 잘 안 됩니다. 내가 왜 자기소개서를 잘 써야 될까? 자기소개서를 어느 정도 써야 내가 서류 전형뿐만 아니라 면접에서 합격을 할까? 본인 스스로 그런 동기부여가 되셔야 돼. 그래야 여러분들 이 영상 따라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대체 내가 왜 이게 어려운 걸까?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 어려움을 어떻게 쪼개서 이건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이건 내가 못하는 거고, 대체 내가 이거 어려운 게 기술적으로 어려운 건가? 내가 아니면 감정적으로 어려운 건가? 내가 아니면 어떤 성격적인 부분에 어려운 건가? 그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구분하셔야 돼요. 발라내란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없는 힘을 발휘하셔야 되겠죠. 기술적으로 내가 뭔가 기술적인 부분도 배워가면서 했다.
여러분들이 뭐 얘기하는 게 교수님한테 물어봤어요, 선배한테 물어봤어요, 뭐 책 찾아봤어요, 뭐 책 그 다음에 뭐 무슨 그 뭐지 그 글 쓴 사람한테 저자한테 뭐 전화 때렸어요. 그 다음에 뭐 외국에 있는 현직자한테 뭐 메일 때렸는데 감사하게도 뭐 연락을 주셨어요. 뭐 등등등 뭐 이런 것들 얘기하시겠죠. 가능한 얘기입니다. 근데 성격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컴플렉스를 극복하면서까지 뭐 이겨냈다라는 거 얼마든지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도전과 연결돼서 쓸 수 있다면 리스크 감수하며 새로운 시도를 했다. 창조적 사고를 강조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근데 이거는 실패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성공을 하셔야 돼요. 그 부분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기존의 방법이 아니라 새로운 방법까지 시도하면서 했다. 뭐 이런 관점으로 얼마든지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결과 및 깨달은 점인데 요건 이제 말 그대로 훈훈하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해당 경험이 블라 블라 정량적 정성적 결과인데 요건 절대 실패하면 안 돼요. 무조건 완수해야 됩니다. 여러분한테 100을 줬으면 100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떠한 목표가 있었다면 반드시 그 목표를 이루셔야 돼요. 이거는 정신 승리하시면 안 되고 주어진 역할은 반드시 수행해야 된다는 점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깨달음, 그 다음에 입사 블라 블라 하겠다. 이런 부분들 간단하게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현대모비스 간만에 제가 사기업 자소서 이제 분석을 좀 했는데 사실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 근데 여러분들이 느끼기에는 어려워. 그렇기 때문에 한번 풀어봤습니다. 소통과 협력 그리고 창의성만 있으면 자소서 정말 합격 가능하냐? 만만치 않습니다. 왜? 1번 항목이 중요하기 때문에 1번 항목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변별력이 드러날 거기 때문에 앞에서 제가 얘기했던 여러 가지 리포트라든지 참고해야 되는 자료들을 보시고 진지한 고민을 통해서 이 직무가 무엇이다라는 개인적 철학과 그에 따른 진정성 있는 노력들을 제시함으로써 여러분이 적합하다는 인재임을 증명하셔서 꼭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했던 이 내용들 있죠? 요 부분은 제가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까 그대로 나중에 이 글자들 참고하셔가지고 다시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블로그 주소는 댓글이라든지 요거 위에다가 남겨놓을게요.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